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규약을 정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사항들, 그런 사항들을 쭉 열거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점들을 유의해서 규약을 작성하셔야 되는지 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약을 작성하실 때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체크리스트가 있으니까 이 체크리스트를 보시고서 쭉 한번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표준 규약을 통해서 이제 규약을 표준 규약을 수정해서 이제 규약을 만드시겠지만은 규약을 다 만드신 다음에 각각의 내용들에 대해서 제대로 반영이 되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 체크리스트를 쭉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첫 번째, 예를 들면은 관리위원회를 설치할 예정입니까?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사항인데요. 만약에 관리위원회를 설치할 예정이라고 한다면은 규약에 관리위원회의 설치 규정이 존재해야 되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표준관리 규약 중에서도 관리위원회가 있는 그런 이제 표준관리 규약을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관리위원회를 선택하지 않는다면은 규약에 관리위원회에 관한 규정을 둘 필요가 없으니까 관리위원회가 없는 표준규약을 선택해서 각 그 집합건물 관리단에 맞는 규약을 제정을 하셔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체크리스트. 관리위원을 선거구별로 선출하실 예정입니까? 만약에 선거구별로 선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규약에 선거구와 선거구별 관리위원을 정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위원을 관리위원회에서 선출할 예정입니까? 자, 이걸 만약에 그 이런 규정을 규약에서 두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관리인은 원칙적으로 관리단 집회에서 선출이 됩니다. 다만 관리위원회에서 선출하는 걸 원하는 경우에는 관리인을 관리위원회에서 선출한다라고 하는 규약을 두어야 되겠죠. 자, 관리위원 중에서 관리인 선출된 경우에 관리인이 관리위원을 겸직하도록 할 예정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겸직하도록 한다면은, 겸직하도록 한다면은 집합건물법 규약에서 별도로 관리인과 관리위원이 겸직할 수 있다는 점을 규정을 해야 됩니다. 만약 겸직을 허용하지 않는다면은 그냥 두면 됩니다. 표준관리규약 그대로 갖다 쓰면은 그러면은 집합건물법에 의해서 원칙적으로 관리인과 관리위원은 겸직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이 부분까지 정하시기는 쉽지 않겠지만 어쨌든 대지사용권의 분리처분을 허용할 예정이다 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규약에 별도의 규정을 신설해야 됩니다. 집합건물법은 원칙적으로 대지사용권의 분리처분을 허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유 부분과 함께 처분될 대지사용권에 대해서도 이제 함께 처분되지 않도록 할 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만약에 함께 처분되지 않도록 하려면은 예외를 둬야 됩니다. 이제 이 대지사용권은 사실은 이제 법하는 사람들도 참 쉽지 않은 내용들이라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아마 규약에 관련된 내용을 두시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이미 이제 분양계약을 체결하거나 그 시점에 이런 내용들이 반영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사항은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관리인의 임기를 임기는 이 년 미만으로 규약으로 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인의 임기를 이 년 미만으로 제한할 예정이라고 한다면은 규약에 관리인의 임기에 관한 규정을 둬야 되고요. 만약에 관리인의 임기를 제한하고 제한할 생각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어, 관리인의 임기에 관한 규정을 두지 않거나 두지 않으면은 이 년으로 되고요. 만약에 두면은 그냥 이 년으로 둘, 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관리인의 임기에 관한 사항을 두지 않으면 이 년이 되고 이 년 이하로, 예를 들면 뭐 일 년으로 관리인의 임기를 제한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규약으로 관리인의 임기에 관한 사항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인의 연임과 중임을 허용할 예정인가인데, 연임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한 다음에 다시 또 바로 한, 연이어서 하는 것을 연임이라고 하고요. 중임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한 다음에 나중에 다시 또 한 번 할 수 있느냐 라고 하는 걸 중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관리인의 연임과 중임을 허용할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별도의 규약의 정함이 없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집합건물법은 관리인의 연임과 중임을 제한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연임과 중임을 제한하고 싶다면은 제한하고 싶다면은 그러면은 이제 중임과 연임을 제한하기 위한 규정을 둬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일 회에 한해서 연임할 수 있다든지 또는 일 회에 한해서 중임할 수 있다든지 이런 규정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관리위원회 임기를 이 년 미만으로 제한할 예정인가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이제 관리위원회 임기도 이제 관리인의 임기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런 규정이 없다면은 이 년으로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 년 미만으로 하려고 한다면은 그 관리위원회 임기를 규약으로 이 년 미만으로 한다라고 하는 규정을 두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관리위원회 연임과 중임을 집합건물법은 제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런 규정이 없다면은 연임과 중임이 허용되는 것이고요. 연임과 중임을, 중임을 제한하고 싶다면은 어, 규약에 관련된 규정을 둬야 됩니다. 자, 관리단 집회는 칠 일 전까지, 일주일 전까지 소집 통지를 해야 되는데 이 소집 통지 기간을 일주일보다 짧게 하거나 길게 하기 위해서는 규약에 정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더 일찍 통지를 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그냥 그 충분하게 며칠 사이에 일주일보다 짧은 기간 내에 통지만 하면 된다라고 규정하고 싶은 경우에는 어, 규약에 관리단 집회의 소집 통지 기간을 별도로 규정을 해야 합니다.
자, 통상 결의 요건을 완화할 것인가? 만약에 완화하려고 한다면 규약에 반드시 규정을 둬야 되겠죠. 어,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지만은 완화할 때는 기본적으로 의사 정족수와 그 다음에 의결 정족수 두 가지를 별도로 규정하시는 게 타, 규정하는 게 타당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를 들면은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사분의 이, 삼분의 일 이렇게 이제 하거나 또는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과반수가 참석하고 참석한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찬성으로 결의한다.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의결권 행사 방법으로 문자 메시지, 이메일 등을 활용할 수 있는 활용하도록 할, 허용할 것인가 라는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이게 집합 건물의 규모가 큰 경우에는 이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등으로 투표권을 행사하도록 하게 되면은 나중에 집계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집합 건물의 규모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등을 통한 전자투표 방법도 허용할 필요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내용들은 규약에서 허용하고 있다면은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을 통한 전자투표 방법도 가능합니다. 단 규약에 정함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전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등을 통해서 의결권 행사하는 것을 허용하기 위해서는 규약에 반드시 근거 규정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의결권의 비율을 공용부분 지분 비율과 달리 정할 수 있느냐? 의결권이라고 하는 건 원칙적으로 규약에 달리 정한 게 없으면은 공용부분의 지분 비율, 즉 공용부분의 지분 비율은 어, 원칙적으로 전유부분의 면적에 비례해서 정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전유 부분 면적에 따라서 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의결권도 결국은 전유 부분의 면적에 비례해서 정해지는데 규약으로 그 의결권의 크기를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고요. 만약 규약에서 이거에 대한 내용들이 없다면은 의결권은 전유 부분의 면적 비율에 따라서 정해지게 됩니다. 자, 관리위원회의 결의 요건을 재적위원 과반수. 관리위원회에서는 재적위원이라고 하는 건 현재 뽑혀 있는 관리위원회 수를 얘기합니다. 정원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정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관리위원회의 정원은 열 명인데 현재 선출돼 있는 어, 위원이 여섯 명이다 라고 한다면은 여섯 명이 재적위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집합건물법에서는 관리위원회의 결의 요건으로 이 재적위원을 기반 기준으로 해서 관리가 성립되는지 여부를 정하고 있는데, 요 결의 요건을 이제 재적위원 과반수보다 더 완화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규약으로 달리 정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규약에 정함이 없다면은 재적위원 과반수로 결의를 하게 되겠죠.
자, 관리단이 보존행, 보존행위를 하고 구분 소유자가 단독으로 보존행위를 할 수 없도록 하려면은 이제 보존행위라고 하는 것은 공용 부분에 대한 현상 유지인데요. 예를 들면 누군가 공용 부분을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다라고 할 경우에 뭐 이제 거기다 설치를 했다. 무단으로 설치를 한 경우에 그 설치된 것을 철거하도록 요구하는 거, 철거를 요구하는 게 보존행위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각 공용 부분에 대해서 무단으로 설치된 것의 철거는 구분 소유자 각자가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각자 하게 되면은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철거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규약으로 어, 관리단이 보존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관리단만이 보존행위를 할 수 있고 각 구분 소유자는 보존행위를 할 수 없도록 정하려면은 규약에서 정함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선 계획에 수립하는 것을 허용할 것인가? 관리인, 관리위원회나 분양자가, 즉 이제 그 관리단 집회, 원래 수선 계획은 기본적으로 집회의 결의를 통해서, 관리단 집회의 결의를 통해서 수립이 되어야 되는데, 이 관리단 집회의 결의 이외의 방법, 즉 관리인이 뭐 전문가한테 의뢰해서 수선 계획을 수립하거나 관리위원회가 수립하거나 또는 분양자가 처음부터 어, 수선 계획을 수립하는 것을 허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규약에 그에 관한 근거 규정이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이런 근거 규정이 없다면은 관리단 집회에서 결의를 해서 수선 계획을 정해야 됩니다. 자, 수선 정락, 적립금을 징수하는 것도 역시 이제 관리단 집회의 결의를 해야 되는데, 관리단 집회의 결의가 없더라도 뭐 예를 들면 관리위원회의 결의를 통해서 수선 적립금을 징수한다라고 하는 경우에도 규약의 근거 규정을 둬야 되겠죠. 즉 규약에서 이제 규약이란 것 자체가 구분 소유자들이 동의해서 만든 거니까 그 규약에서 수선 적립금에 관련된 어떻게 징수할 것인가 라는 내용을 규약에서 정한다면은 그런 별도의 관리단 집회가 없더라도 수선 적립금을 징수할 수 있겠죠. 여러분, 요 두 가지 내용들은 어, 수선 계획이나 수선 적립금의 징수에 관련된 내용들은 관리단 집회의 결의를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이게 이걸 내용을 정하는 것보다 처음에 규약을 제정할 때 그 규약에 수선 적립금에 관한 내용을 집어넣어서 규약을 제정하는 것이 사후적으로 수선 적립금, 이제 장기수선 충당금이라고 얘기하죠. 이거를 공동주택에서는 이런 것들을 중-, 적립하고 이제 계획에 따라서 수선 적립금을 집행하는 그런 것에 훨씬 더, 그런 것에 있어서 훨씬 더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수선 적립금을 수선공사 이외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역시 규약에서 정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규약에서 수선 적립금을 사용할 수 있는 용도를 정해놔야지만, 어, 수선 적립금 을 수선공사 이외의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저 체크리스트가 되게 좀 많긴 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규약을 작성하실 때는 이 체크리스트를 쭉 보시면서 우리 규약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작성이 됐는지 여부를 확인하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그 규약안을 가지고 관리단 집회에서 찬성 여부를 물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체크리스트가 좀 많긴 하지만은 규약을 만드실 때는 규약안을 두고 이 체크리스트를 비교해 이제 그 검토해 보면서 규약의 내용들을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